Vbridger, Live2D 외주를 맡길 생각이 있으시다면 한 번쯤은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Vbridger 기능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그리고 이 기능을 추가하는 걸 왜 rigger들은 추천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까요? Vbridger는 Live2D face tracking 중 가장 얼굴을 디테일하게 tracking해주는 프로그램으로서 버튜버 모델링의 생동감을 불어넣는 tool입니다. 얼굴 표현이 더욱 디테일해진 게 커다란 특징이지요. Vbridger를 사용할 생각이 있으시다면 얼굴 표정이 추가되기 때문에, 그리고 특히 rigging을 추가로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의뢰 과정에서 미리 협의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Vbridger는 단순한 표정인식 기능을 넘어서 버튜버 캐릭터가 말할 때 특히 입모양 인식을 조금 더 세밀하게 조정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일반적인 vtube studio는 보통 기쁨 두 가지의 표정으로 한정되는 반면에 Vbridger는 조금 더 다양한 표정, 다양한 입모양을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어떤 표정들이 추가되는지 알아보도록 할까요? Vbridger로 추가되는 표정들은 아이폰 개발 문서 기준으로 다음과 같습니다. Mouth funnel, 우하는 표정입니다. 입술 양옆은 닫힌 채로 가운데만 열리는 표정이라고 보시면 쉽습니다. Mouth shrug, 입술을 코에 붙인다고 생각하고 표정을 지으면 사용할 수 있는 표정들입니다. Mouth pucker, 입술 좌우폭을 좁혔다 늘리는 표정입니다. Jaw open, 턱 움직임을 인식하는 기능입니다. Eye squint, 광대뼈 및 눈 밑을 인식하는 기능입니다. vtube studio에서도 작동하는 Mouth X, Tongue Out, Cheek Puff도 포함입니다. 여기서 tongue out은 메롱이고 cheek puff는 볼빵빵입니다. 더 Vbridger 기능이 있지만 일단은 여기까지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Vbridger 기능 추가는 단순히 기능을 더하는 게 아니라 버튜버 모델링의 표현 중 표정 표현에 특히 큰 변화를 줍니다. 생동감 있고 매력 있는 표정 인식은 중요하고 오히려 기본적인 요소가 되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Vbridger 기능에 관련하여 간단한 리뷰와 추천 이유를 말씀드려보았습니다. 버튜버 활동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한번 사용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상 이루스였습니다.